김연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노래 들으면서 옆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저쪽에 앉아 계신 분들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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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참 노래를요 굉장히 어려운 노래거든요, 이 노래가.
네.
근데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아니에요. 보시기에 별로 표정이 변하지 않아도 속에서 제가 살짝 찡그릴 때 있어요. 가끔 약간 인상 쓸 때 굉장히 힘든 거예요, 속으로는.
약간
예, 내적 갈등이 심해요. 네.
네.
<laughs> 네. 노래하면서 내적 갈등 일으키고 막. 네.
그래도 김연우 씨의 내적 갈등은 별로 이렇게 표출 안 돼요.
네.
<laughs>
이게 표현을 많이 하고 싶은데 사실상 그렇잖아요. 노래를 변한 건 없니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어색해요. 이렇게 뭐 채워줄 뭐 이렇게 이런 것도 되게 쑥스럽고 그는 어떠니 뭐 이렇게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혼자서 한번 해봤구나, 거울 보면서.
많은 생각해요. 그러니까 네,
그러다가 나름대로의 결론은 담담하게.
네,
이런 설명을 뒷배경까지 듣고 나니까 김연우 씨의 내적 갈등이 조금 이해가 되네요.
그러게요.
예.
네,
그렇지만 언제나 참 김연우 씨의 노래는 참 시원하고 뭐랄까 그 창법이요.
네,
굉장히 저는 시원하다라는 표현을 잘 쓰는데요.
네.
보통 가수들 중에서 노래를 잘하시는 분들 이게 고음에 올라갈 때 듣는 사람들이 이렇게 조금 불안하게 들을 수 있잖아요. 근데 걱정이 없어요, 김연우 씨 노래는. 닥터 김이라는 별명이 있다고 레슨을 많이 하시죠?
어릴 때 아, 네, 아, 네, 닥터 김이라고 해가지고 제 어릴 때 꿈이 닥터도 있었어요.
그 보컬 지도를 많이 하시잖아요.
<laughs> 네, 네, 성적 때문에 저버리긴 했지만, 아, 그 뭐 보컬 레슨을 많이 하긴 하는데, 네,
네. <laughs> 아무튼 저도 언젠가 한번 좀 한 수 배워야 되겠다는.
아, 아니에요.
한 번에 얼마예요? <laughs>
동률 씨는 할인, 네, <laughs> 네. 근데 그 동률 씨 같은 경우는 무슨 뭐 레슨 그 어떤 그런 게 아니라 어떤 그 자기만의 색깔이 짙으니까. 그 제자 중에 동률 씨를 한때 너무 흠모해서 동률 씨의 음악 모창까지 많이 해서 노래를 딱 한번 들려줄래요 했는데 이러길래 김동률 좋아하죠? 딱 그랬더니 예, 어릴 때부터 팬이에요 막 이러는데 예, 그래서 아, 이런 거 빼요. 이런 거 빼고 이런 거 다 빼요. <laughs> 그게 동률 씨는 이제 프로 가수로서 어떤 자기 색깔을 갖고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개성으로 가는 것이고, 너희들은 이제 처음 시작하는 음악인들이니까 그들의 그 어떤 그런 멋을 쫓아가면 안 된다. 그렇죠.
정답입니다. 예.
그럼요.
이번에 새 앨범이 나왔어요.
김연우 3집이에요. 네.
네, 그 영화와 같은 동명의 타이틀곡이죠.
네.
예.
사랑을 놓치다라고요.
네.
영화 설경구 씨랑 또 송윤아 씨랑 출연한 영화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그 앨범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역시 발라드겠죠?
네, 이 집 연인 때보다는 조금 더 편안한 어떤 뭐 발라드 곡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네.
다 이별 노래가 많죠.
네.
네.
그 앨범 중에서 또 한 곡을 들어야 되겠죠? 어떤 곡 들을까요?
네, 사랑한다는 흔한 말이라고요. 들려드릴게요.
박수로 청해 드릴게요.